안녕하십니까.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식사 언제나 맛나게 드셨습니까? 삼성전자가 쭉쭉 올라가야만 맛이 나는데 일단은 파운드리와 관련해서 아주 중대한 상황입니다. 뭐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것만 보더라도 파운드리 4위, 5위 한마디로 잽도 안 되는 것들이 합병을 검토한다는 그 얘기입니다. 삼성전자에 안 그래도 파운드리 점유율이 낮은데 TSMC 따라잡을지 말지도 지금 앞이 깜깜한데 지금 뭐 이상한 잡소리, 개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. 자, 여러분, 그리고 제가 아무리 유튜버라지만 솔직히 우리가 은행에 돈을 넣어놓고 요즘 뭐 몇 프로나 합니까? 뭐 3, 4%라 칩시다. 뭐 적금을 넣고 1년에 고작 3, 4%, 뭐 많이 쳐서 4, 5%라 칩시다. 자, 그게 1년 내내 기다려서 1,000만 원 넣고 막 5%라 딱 잡고, 자, 50만 원입니다. 50만 원. 그 50만 원 벌자고 1년 내내 그 돈을 은행에 넣어놓고, 물론 안전하게 뭐 원금 안 까자먹고 그대로 50만 원 뭐 1년 내내 있다가 50만 원 벌면 좋아요. 하지만 기업의 미래를 보고, 물론 삼성전자로 뭐 엄청난 떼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. 사실상 떼돈을 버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5% 10%대까지도 올라가는 것도 상당히 부지기수고 올랐다 내렸다 올랐다 내렸다 하지만 사실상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으면 여러분 경제적 자유는 얻을 수가 없습니다. 물론 여러분 뭐 하루에 10% 20% 떨어지고 10% 20% 오르는 종목도 많습니다. 우리가 그런 종목에 자칫 잘못하다가 뭐 상폐 아니면 뭐 일단은 나가리로 가는 그런 불상사도 부지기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가장 안전한 그리고 배당금도 나오고, 그리고 우리가 저점에서 남들이 다 들어가기 두렵다고 하는 그 시기에 하나씩 하나씩 진짜 소주 한 잔 안 먹고 여기에 우리가 한 주, 두 주 이렇게 모아가다 보면 결국에는 은행보다는 훨씬 낫다. 그거는 자부합니다. 그리고 뭐 저도 나이 50줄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릴 거라고 제가 뭐 10배, 100배를 뭐 노리겠습니까? 그나마 은행보다는 안전하고 그나마 괜찮기 때문에 저점에서 빙빙 돌 때 제가 투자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하는 거죠. 자, 서두 너무 잔소리가 길은 것 같은데, 자, 일단 세계 파운드리 4, 5위와 관련된 합병 검토와 관련한 그 얘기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전 세계 주요 파운드리 기업 글로벌 파운드리 얼마 돼도 안 하죠.
저 밑에 있는 애인데 UMC도 마찬가지고 이 둘이 합병을 검토하고 있다. 자, 안 그래도 삼성전자 4분기, 작년 4분기 기준으로 해서 2위는 지키고 있는데 얘네 둘이서 합병을 한다면 삼성전자를 뛰어넘죠. 바로 2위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물론 금요 경제로 뭐 성숙, 물론 레거시 공정의 경쟁력하고 공급망을 강화하기 위한 이 전략, 물론 삼성전자한테는 두려움의 존재로 될 수도 있습니다. 분명히. 근데 지금 얘네들이 합병은 이 두 회사 간에 미국에 기반을 두고 그리고 아시아, 미국, 유럽 전역에 생산 거점을 두는 것을 골자로 하고 있습니다. 자, 레거시 파운드리 시장에서 중국과의 경쟁이 안 그래도 심화되는 것을 일단은 막고 대만을 둘러싼 양안 갈등의 위험을 완화하기 위해서 추진이 된다는 그런 보기 좋은 포장은 하고 있지만, 일단 니케이 아시아에서 소식통을 인용해서 얘기가 나온 건 양사 합병 시 첨단과 성숙 공정에서 모두 상당한 점유율을 보유한 TSMC의 대안이 될 수 있다. 이런 개똥단지 같은 소리를 하고. 자, 삼성전자에 오히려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더 대안이 될 수가 있는 거죠. 이 양사의 합병 논의에 대해서 미국하고 대만 일부 정부 관리들이 알고는 있는데 이미 2년 전에 양사 이 두 업체에서 잠재적 파트너십을 논의는 했지만 진전되지는 않았습니다. 사실상 이 둘이 한다고 해가지고 뭐 일단은 이 넘는 이 뭐 하려면 뭐 솔직히 삼성전자가 옛날에 했겠죠. 이게 합병이라는 게 독점, 독과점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사실상 어렵습니다. 현재 미국 정부가 대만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미국 내 제품 생산력을 늘리도록 다양한 정책을 펼치고는 있다고 하지만 UMC 역시 이전부터 미국의 반도체 생산 시설을 설립하는 제안을 여러 차례 받은 적은 뭐 있습니다. 다만 UMC가 비용 문제로 이 사안을 거절을 했는데 일단 니케이 아시아에서도 논의 결과와 상관없이 양사 간 합병 논의에 대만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려는 미국의 욕구를 보여준다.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물론 대만은 2023년 기준 레거시 반도체 시장에서 약 44%의 점유율, 미국은 5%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일단 이 두 업체의 합병이 성사된다면 파운드리 시장에 적잖은 변화가 분명히 생깁니다. 뭐 그럴 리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일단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서 얘기가 나온 게 4분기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자체가 작년입니다. TSMC가 67.1%로 1위고 삼성전자가 8.1% 2위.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듯이 3위가 SMIC, 4위는 UMC 4.7%, 5위 글로벌 파운드리입니다. 이 글로벌 파운드리와 UMC 이 둘이 합치면 뭐 당연히 2위 자리는 거뜬히 올라가겠죠.
그런데 여러분, 이 글로벌 파운드리하고 UMC 점유율 도합 9.3%로 삼성전자 점유율을 넘어서게 되는데, 삼성전자 파운드리 팹 가동률이 레거시하고 첨단 공정 모두 부진하다는 게 좀 뭔가 좀 걸리지만 주요 경쟁사의 합병은 상당히 부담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최근에 삼성전자 파운드리 팹 가동률이 레거시 첨단 공정 모두 부진한 만큼, 자, 반도체 업계 관계자들도 삼성전자의 이 파운드리 이 사업이 올 상반기까지 전반적으로는 좋지 않은 상황이라면서 레거시 공정을 담당하는 미국 오스틴 팹 경우도 가동률이 30, 40% 수준으로 추정이 된다고 하니까 일단 엎친 데 덮친 격, 일단 있는 그대로 액면 그대로만 우리가 보자면 엎친 데 덮친 격은 분명히 맞습니다. 하지만 이 두 업체 간의 합병은 사실상 어렵다. 뭐 이 두 업체 간에 만약에 된다면 삼성전자가 가만히 있겠습니까? 엄청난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했으면 옛날에 했겠죠. 그렇다면 이게 된다면 어느 정도 독과점에 대한 규제나 이런 게 깨질 수밖에 없는데, 지금 미국과 지금 중국 간의 이 무역 분쟁부터 시작해서 이런 게 첨예하게 얽혀 있기 때문에 쉽사리 진행하기는 상당히 어렵다. 그렇다면 그리고 삼성전자 가만히 죽 놓고 보고 있느냐. 안 그래도 최근에 4나노 수율도 상당히 올라왔고, 그리고 2나노에 대해서 삼성전자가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. 그리고 삼성전자 수직 계열화죠. 한마디로 이 파운드리와 관련해서 주문형 반도체를 주문을 받아서 적시적소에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까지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언제 점유율을 다시 한번 끌어올릴지는 뭐 아무도 뭐 알 수는 없겠지만, 삼성전자가 그냥 대놓고 지금까지 돈 까문 게 얼마입니까? 그렇다고 해서 뭐 넉넉히 있지는 분명히 않을 거고, 일단 삼성전자도 분명히 내부적으로 뭔가 대책을 세우지 않을까 그래 생각을 해봅니다. 일단은 뭐 무시무시한 그런 중대한 상황보다는 일단은 이러한 움직임이 있다는 걸 우리 주주로서는 당연히 알아야 될 부분은 알아야 된다. 그런 차원에서 오늘 한번 공유를 해봤고, 오후에 다시 한번 좋은 소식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하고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